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캠핑장에서 분갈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분갈이 주인공은 눈꽃 마리아 철화거든요. 요 눈꽃 마리아 철화 요 아이는 어, 날짜를 안 적어놨더라고요. 날짜를 안 적어놨는데 요 아이는 인천에 있는 신세대 다육에 제가 <laughs> 촬영 갔었을 때 어, 다육이하기 좋은 습관님이랑 같이 놀러 갔을 때 거기 사장님이 저한테 선물로 주셨던 눈꽃 마리아 철화인데요. 요 아이가 지금 완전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요 철화, 어, 눈꽃 마리아 금철화인데요. 요 아이는 그때 당시 이십이 년도, 이십이 년도였었던 것 같은데요. 어, 창금 유행할 때라서 요 아이가 몸값이 엄청나게 거했었던 아이인데 <laughs> 지금은 가격이 착해졌겠죠? 지금 여기에서 이 년 넘게 있었어요. 이 년 넘게 있었고 아이가 왠지, 어, 희마리가 없어 보이는 듯해서 안 되겠다, 이 아이를 분갈이를 새로 해줘야겠다 싶어서 데리고 나왔고요. 이 아이는, 어, 제가 어디다가 분갈이 해줄까 했는데 요 화분 진짜 멋스럽거든요. 요 화분이 루디아 공방분인 것 같은데 그냥 여기에다가 흙만 좀 바꿔주겠습니다. 흙만 좀 바꿔보려고 해요. 세상에. 자, 흙을 한번 털어볼게요. 요 흙은 신세대 다육 사장님이 요 화분, 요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서 저한테 그때 기억나는데 까만 포트에 있던, 어, 까만 풀분에 있던 요 아이를 여기 화분에다가 사장님이 직접 분갈이를 해서 주셨었거든요. 요 흙은 신세대 다육 흙인데 강모래를 사용해서 뿌리 건강에 좋고요. 요 흙도 진짜 너무너무 좋았던 흙이에요. 지금 보니까 뿌리도 잘 내리고 지금 보니까 가루깍지 하나 없고 완전 깔끔합니다. 지금 이제 너무 여기서 오래 있었기 때문에 제가 묵은 뿌리는 다 제거하고 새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밑에 하엽 좀 떼볼게요. 아이고, 그러고 보니까 신세대 다육 사장님이랑 통화한 지도 오래됐네. 안부 전화를 한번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하네요. 요, 요 철화를 보니까 신세대 다육 사장님이 생각나네요. 신세대 다육 사장님이 엄청 친절하시거든요. 엄청 친절하신데 허리가 많이 아프셔갖고 요즘은 건강이 어떤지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전화 한번, 안부 전화 한번 드려야겠어요. 요 아이 진짜 작은 아이였었거든요. 근데 저한테 와갖고 진짜 폭풍 성장한 거예요. 와, 엄청 몸판도 건강해 보이죠? 엄청 짱짱해 보입니다.
어쩜 이렇게 붉은색으로 물이 들었죠? 요 여름에는 그냥, 어, 민트색의 금, 금발 있는 그런, 그런, 그랬었거든요. 근데 요 아이가 지금 뿌리가 고사되려고 하잖아요. 제가 분갈이를 너무 안 해줘갖고 왠지 희마리가 없어 보인다 했더니 뿌리가 썩 좋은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쇠흙에다가 분갈이 해준, 지금 여기는 어, 잔, 잔뿌리가 없고 여기에만 잔뿌리가 있잖아요. 아가들이 이제 뿌리가 안 좋아지니까 목대에서 이제 공기 뿌리를 만들어서, 어, 와, 지금 보면 여기에도 잔뿌리가 많죠. 여기에는 뿌리가 없고. 그러니까 아가가 점점 희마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얼굴이 생기가 없어지는 느낌? 그래가지고 제가 데리고 왔는데 분갈이 해주길 잘한 것 같아요. 정말 생기가 없어 보여서, 생기가 없어 보여서, 생기가 없어 보여서 살짝 걱정했는데 가루깍지는 그래도 없어요. 깍지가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가루깍지는 없네요. 작은 아이였었는데, 진짜 작았었는데 엄청 자랐어요. 이제 폭풍 성장했어요. 폭풍 성장. 한 세네, 세네 배는 큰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한 세 배? 세 배쯤 크지 않았을까? 엄청 작았었거든요, 제 기억에. <laughs> 그런데 지금 엄청 자라갖고 철화가 풀리는 수형이죠. 너무 예쁩니다. 쌩얼이 많아갖고. 오, 사이사이에 하엽이 많아갖고 오, 안쪽에도 마른 잎이 많습니다. 마른 잎을 좀 떼줘야겠어요. 이렇게 봤을 때는 여기가 다 하엽인 거죠. 안쪽에서 핀셋이 안 들어가서 이제 밖에서, 밖에서 뜯어줍니다. 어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지? 얘가 지금 뿌리가 안 좋으니까 물 반응을 못하니까 이렇게 색도 더 많이 내는 거예요. 어, 한 이 주 전에 봤을 때만 해도 이렇게 빨갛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빨간 게 진짜 뿌리가 안 좋아지나 보다 이런 생각했는데 진짜 예감이 맞았어요. 뿌리가 안 좋아지는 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털고 분갈이 해보겠습니다. 자, 어디다 해줄까 하고 생각했는데 마땅한 화분이 없어요. 요 예쁜 아이를 그래서 그냥 여기에다가 <laughs> 다시 해줄 거예요. 여기에다 다시 해주겠습니다. 깔망, 요거 있던 깔망 그대로 깔고요. 오늘은 사박토 해주겠습니다. 뿌리 건강에 좋은 사박토에다가 해볼게요.
얘는 어디가 앞이야, 화분이? 그냥 앞뒤 구분 없는 화분인 거로. <laughs> 앞뒤 구분 없는 화분이에요. 얘도 마사를 좀 넣어볼까요? 마사를 넣어주고 이 정도 넣어주고 꽂아, 꽂아서 심어볼게요. 이 아이 지금 묵은 뿌리는 다 제거가 돼서 그냥 살짝 넣어주고 그냥 꾹 눌러만 주면 될 것 같아요. 살짝 넣어주고 들어가라. 쑥. 어, 한쪽으로 너무 치우쳤나? 괜찮나? 아이고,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 <laughs> 살짝 이동시켰어요. 된 것 같죠? 이렇게 뭐, 어, 마사를 미리 넣어놓으니까 엉덩이 밑에 마사 안 넣어줘도 되죠. 여기만 조금 마무리 해볼게요. 완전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엉덩이 마사를 안 넣었으면 아마 마사 넣기 힘들었을 거예요. 끝. 너무 깔끔하다. <laughs> 완전 금세 했습니다. 이 아이 이름표를 새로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이름표가 다 지워져서 새로 적겠습니다. 눈꽃 마리아. 마리아 금철화. 오늘은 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이렇게 이름표를 새로 적어서 그대로 꽂아줍니다. 생기 없어 보이는 눈꽃 마리아 철화, 이렇게 흙갈이를 새로 해줬습니다. 화분은 그대로 흙갈이만 이렇게 해줬고요. 어, 뿌리 건강에 좋은 사박토로 분갈이를 해줬으니까요. 여기서 뿌리 잘 내리고 다시 생기 있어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 다시 생기가 올라온다 싶으면 그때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로즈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